새 장비는 비싸고 중고는 불안하시죠? 지금부터 해답을 보여드립니다. 중고 스크린 골프 어디서 살까 헤매셨죠? 고민은 여기서 끝. 올바른 유통문화를 만드는 현황골프 한국창업센터입니다. 저희의 첫 번째 원칙은 투명 공개. 장비 내부 부품까지 낱낱이 보여드려 숨은 리스크 없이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단순히 싸구려가 아닌 정직한 장비만을 고집합니다. 본사 출신 엔지니어가 체크리스트로 점검하고 교체가 필요하면 신품 부품으로 리페어. 장비만 좋은 건 반쪽짜리, 타석공사가 완성도를 좌우합니다. 현황골프 전문팀이 시공부터 AS까지 책임집니다. 주택, 회사, 펜션까지 이미 200타석 현장 경험, 실제 설치 사진들이 품질을 증명합니다. 더 알아보고 싶다면 010-5064-2758 멘토의 골프노트, 저와 바로 연결됩니다. 중고도 새것처럼 즐기는 방법 이제 아셨죠? 구독, 좋아요로 스크린골프 꿀팁 계속 받아보세요.